왜 이렇게 돌아다니니? 응? 왜 이렇게 돌아다녀? 식사를 못해. 응? 이 뺀빵맨아. 응? 여기는 중간에 또 분리를 가야 되고. 아유. 이것들 엄청 컸어, 하여튼. 응? More expensive than human. 아, 사람보다 더 비싸네, 더 비싸. 오천삼백구십 원. 얘는 제가 옛날에 키우던 개예요. 근데 어느새 이게, 이게 또 시집와가지고 자식을 낳았네? 응? 참 진짜.
Ari ra og <clears throat> gimit ra mi og
아이고, 이게 세월을 말해주는가 봐요. 이게 새끼 강아지 때 제가 주워가지고 어, 키웠었는데 그새 또 결혼을 해가지고 또 자식을 낳았네?
pero kuan
주렁주렁. 응. 응.
kami kami makahimo man gud mi bisag amoang kaugalingon ra gani.
아이고, 강아지 새끼 보여요? 귀여워요. 정말 귀여워요. 응? <laughs> 저희 교회 처치 멤버십들이에요. 어? 손 한번 흔들어주고 반갑습니다. 어? 그렇지, 그렇지. 네, 감사합니다. 전망이 정말 끝내주는 곳이에요. 물론 이제 예배 환경은 최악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렇습니다.